들어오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저 연습하다가 헉, 왜 연결이 불안정? 안녕하세요. 저 연습하다가 저녁 시간에 잠 왔어요. <laughs> 오랜만이에요. 오늘은 뭔가 제가 꼭 켜야겠다고 새벽부터 다짐했던 날이라 켜냈습니다. 맞아요. 머리색 새로 또 핑키핑키로 했어요. 빠져가지고. <laughs> 다들 저녁 맛있게 드시고 계셨나요? 회의 중이라 하트만 누르고 가요. 사랑해 지선아. 감사합니다. 염색 잘 어울려요? 예쁘게 해줬어요, 쌤들이. <laughs> 안녕하세요. 가르마 탄 걸까 싫으세요? 싫은데? 난 좋은데? 다들 저녁 맛있게 먹고 계세요? 아직 좀 이른가? 저녁 시간이라 하기엔? 그러면 저랑 Vlive로 같이 있다가 맛있게 드시면 되겠네요. 진짜 너무 더워요. 피곤해 보인다고요? 아닌데? 단지 블러셔를 좀 안 했을 뿐인데? <laughs> 회사에서 몰래 보려고 블루투스 이어폰 구매하셨대요. 저도 피곤 안 한데요? 근데 조금 더워요. 오늘 너무 덥죠? 이렇게 더운 날이 두 번째 찾아왔습니다. 작년에 오늘도 엄청 더웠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선이 얼굴 보려고 들고 있던 <laughs> 숟가락을 집어던졌습니다. <laughs> 아니요, 드시면서 보세요. 제주도 너무 더워요? 남쪽이라 좀 더 덥겠네요. 오늘 폭염주의보예요. 어쩐지. 너무 더워요? 1도 안 움직이면 괜찮아요?
<laughs> 더워요. 지선님 기억력 칭찬해? 왜요? 맞아요. 오늘 저 처음 한 날이에요. 모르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서. 저 오늘이 사실 처음 제가 기사사진 찍힌 날이에요, 살면서. 근데 제가 이렇게 드라이브를 찾아보다가 제가 아이돌 학교 지원 영상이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보여드리려고 <laughs> 저장해놨어요. 장난 아니죠? <laughs> 소리는 차마 못 들려드렸어요. 제가 안녕하세요, 20살 노지선입니다 막 이러는데 소리 일부러 안 들려드린 거예요. 생각해볼게요, 슬슬. 그리고 오늘 그냥 켰어요, 사실 보고 싶어서. 요즘에 활동 막바지라 저희가 자주 뵐 수 없잖아요. 제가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을 보고 싶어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이것밖에 없었어요. <laughs> 더워? 더워서 밥맛이 없어요? 저 그래서 요즘 제가 먹고 싶은 음식이 냉모밀이랑 일본식 카레랑 냉모밀이랑 일본식 카레 먹고 싶어요. 네, 제 방이에요. 연습하다가 저녁 시간이라 잠깐 올라와서 켰습니다. 맞아요. 채영이 목소리. 지금 저기 주방에 채영이랑 하영 언니 있어요. 지선님 머리숱 너무 많아. 부럽다. 응? 힘들었는데 에너지 충전되는 느낌. 저도 에너지 충전되려고 이거 켰어요. 몰랐죠? 목 뒤 엄청 더울 것 같아요. 헉, <gasps> 진짜 더워요. 제 머리 때문에 더워요. 그리고 사실 제가 처음에 자켓 사진이랑 안무 영상 때까지만 해도 머리 핑크색을 붙인 거였어요, 원래. 제 머리가 아니라. 근데 제가 머리숱이 너무 많아서 그게 가려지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제 머리로 활동 전에 염색했어요.
학교 끝났어요? 고생했어요. 이제 맛있는 거 먹으세요. 지선아 요리하지 왜 여기 있어? 저는 직업이 요리사가 아닌걸요? <laughs> 22세기로 연장활동 안 되겠죠? 모르겠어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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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되게 감동적인 거 봤는데. 너희들을 만난 1년 전 오늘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모두 행복한 기억분들이야. 항상 고마워. 스윗하시라. 감사합니다. 저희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1년이 지났는데 빠른 것 같기도 하고 뭔가 데뷔한 이후에는 모르겠어요. 감사해요. 그래서 요즘에 다시 그때를 생각하고 있어요. 오늘은 무슨 차 드셨나요? 저는 작설차를 먹었습니다. 군대 퇴근했어요. 하사 기억나요? 퇴근? 아, 와, 축하드립니다. 행복한 퇴근 언제나. 헉! 요즘 멤버들이랑 뭐하나요? 방송 있을 땐 방송하고, 방송 없을 땐 연습하고, 연습하고, 연습하고. <laughs> 작설차? 그냥 맛있는 녹차 맛이에요. 근데 오늘 너무 더워서 아이스 녹차 먹었어요. 헉, 채팅을 하면 얼굴이 가려져. 그럼 제가 여기 있으면 되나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러면 나 얼굴 안 가려지지 않을까. 그리고 제가 요즘 너무 더워서 추천하는 향 새로 샀는데요. 직구했어요. 개인 해외 통관 고유 부호 있는 여자 여자. 이거 엄청 시원한 향이에요. 추천합니다. 이번 여름은 이걸로. 원래 쓰는 향수가 있긴 한데 더우니까 향수도 못 쓰겠어요. 약간. 근데 여름에 에어컨 있을 땐 괜찮은데 더워 더워. 제 표정이 풍부해서 복 받고 싶다고요? 풍부하지 않은데.
이거 PPL 아니에요. 제가 개인 돈 주고 계좌이체해서 샀다고요. 무통장 입금. <laughs> 이게 무슨 말이지 나 점점. 언니 반대 방향에 채팅이 나와요? 그럼 저 이렇게 해야 돼요? 난 이쪽에 나오는데. 이렇게? 여기는 안 나와요? 그럼 매운 거 잘 먹냐고. 나 저 매운 거 진짜 좋아해요. 엽떡도 좋아하고요. 신전떡볶이 매운맛도 좋아하고 닭발도 좋아하고 불곱창도 좋아하고 그거 등갈비, 매운 등갈비도 좋아해요. 아직도 파차 먹어요? 때때로? 근데 요즘에는 약간 붓기 케어 방법을 조금 제가 찾았거든요. 그래서 파차는 좀 덜 먹고 있습니다. 이모네 곱창이라는 데 맛있어요. 뭔가 들어본 기분. 어머! 약속했을 때 오신 분인데 제 포카에 사인이 안 돼 있었대요. 다음에 만약에 오시면은 말해주세요. 저희가 그거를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가끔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쩌다 보면은 두 장씩 넘어갈 때가 있어서 미안해요. 죄송해요. 그래도 열심히 사인했어요. 근데 안 돼 있었네요. <laughs> 죄송해요. 월드컵 보셨나요? 저희 단체로 봤어요. 여기 집에서. 그래서 막 소리 지르고 장난 아니었어요. 육회 뭐냐고? <laughs> 아, <laughs> 제가 육회 하는데 육회를 먹고 싶어서 육회라고 적었어요. 앞머리 자를까 고민 중인데 어쩌지? 여름이니까 기는 게 어때요? 땀이 많이 나잖아요. 프로미스 아형 언제 나가냐? 저희가 일단 열심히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일단 매 순간 무대나 아무거나 일단 다 열심히 한다는 마음으로 하고 있거든요. 잘해볼게요. 아형 나아가도록. 우리도 그거 선풍기 갖고 싶어요. 이건 그냥 선풍기인데? <laughs> 이거는 그냥 선풍기인데? 요즘 너무 더워요.
아니, 1단계 탈락 맞아. 1대100이 나갔구나. <laughs> 창피해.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저희가 저번에 저희 나왔던 월드컵 그거랑 그 어제 나왔던 1대100이랑 동시에 촬영을 한 거예요. 하루에 2회분을 촬영을 한 건데 제가 2회차 때 1회차 때는 분명 패자부활전이 있었어요. 그래서 패자부활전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탈락을 했는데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laughs> 그렇게 됐어요. <laughs> 그렇게 저의 당황하는 모습을 어제 1대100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요. 몇 살이에요? 21살 노지선입니다. 1단계 떨어지길 잘했어요. 금방 끝나. <gasps> 그때 진짜 저희 녹화하면서 오늘 무슨 날이냐고 그랬었어요. 막 제가 그렇게 뭔가 다들 웃으셨어요. 그래서 아, 내가 많은 분들에게 <laughs> 웃음을 드렸구나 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 이후로 막 우수수 막 써니사이드업에서 우수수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막 새롬 언니 그게 패사 아닌데 아 그게 새롬 언니랑 지원이가 맞추는 거였는데 막 알려주고 싶은데 거기서 공유하지 말라 그런단 말이야. 막 이렇게 말하거나 이렇게 신호 주지 말라 해서 막 이러면서 했는데 결국 안타깝게도. 아, 맞아요. 저희 마지막 앵콜 약속해 공지 나갔죠. 앵콜 약속해도 많은 걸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해주세요. 팬들 일찍 재우려고 일부러 킨 거냐고. <laughs> 맞아요. 제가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저 그래도 탈락한 이후에 많이 맞췄어요. 저 혼자. <laughs> 또. 오늘은 연습 안 해요? 하는데요. 지금 하다 왔고 이제 또 하러 갈 겁니다. 저희는 언제나 연습을 하는. 탈락하고 뭐 하셨어요? 1대100에서 탈락하고 나서 잠시 당황해 하다가 문제를 맞추다가 멤버들이 써니사이드업을 맞추는 걸 보면서 막 이렇게 하다가 결론적으로는 금방 끝나버렸어요. 그래도 그 전 거에는 축구 문제 많이 맞췄는데.
솔직히 누나 귀 뚫었어요? 전 귀 뚫었죠. 저 양갈래 한 거에 가끔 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 여기도 있고요. 원래 여기도 있었어요. 저 월드컵 언제부터, 저 2002년 월드컵부터 기억나요. 저 그때 현장에 갔었거든요. 월드컵 현장에. 그래서 제가 여기 코 다쳐서 흉터 있는데 이렇게 밴드하고 이러고 있어요. 저희 요즘 취미? 저 귀걸이 정리대 만들었어요. 잠깐 화면에서 사라져도 될까요? <laughs> 보여주고 싶은데. <laughs> 잠깐만. 예쁘죠? 제가 만들었어요. 이거 수틀이랑 천 사가지고, 레이스 천 사가지고 그냥 끼웠는데 이렇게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정리했어요. 예쁘죠? 다음에 이런 거 뭔가 만드는 거 알려드릴 수 있으면 알려드려볼게요. 되게 간단하거든요. 근데 뭔가 있어 보이잖아. 드림캐쳐 같죠? 맞아요. 그래서 뭔가 홈 인테리어로서도 가능합니다. 모기장도 <laughs> 만들게. 천이 많이 남아서 생각보다 가능은 할 것 같아요. 예쁘게. 그거 알아요? 어렸을 때 이렇게 벽에다가 이렇게 딱 달면은 이렇게 펼쳐지는 모기장? 그러면 침대 이렇게 공주님처럼 샤르르 되는 거. 근데 그건데 제가 어렸을 때 그거 되게 하고 싶어 했어요. 공주님 그거. 근데 했다가 제 위로 떨어져가지고 실패했어요. 응, 몰라? 너무하네. 너무하세요. 캐노피 맞아요. 이불 달 때 안 더워요? 그래서 저 이불 쇼핑하려고요. 여름 이불을 살 거예요. 공주님 모기장 아니고 캐노피. <laughs> 제가 어렸을 땐 그렇게 불렀었어요. 저녁 뭐 먹어요? 아, 더워가지고 뭔가 모밀이나 카레 아니면 안 먹힐 것 같은데. 제가 그래서 일본 카레, 그 고형 카레 이렇게 된 거 아세요? 골든 뭐 써있는 그거를 사놨는데 지금 할 시간이 없어서 못하고 있어요.
아, 맞아요. 저희 내일 뮤직뱅크예요. 두근두근 합니다. 짧은 머리에 계획이 있나요? 글쎄요. 이틀 전에 희철쌤 생신이었어요. 알아요. 10일에 생신이셨잖아요. 그런데 너무 축하드렸는데 마음이 전달이 <laughs> 축하드렸는데 저희가 연락을 드리고 싶었는데 그때 음악방송이었어요. 그래가지고 하지 못했어요. 근데 희철쌤 선물 사놨어요. 오늘 발 삐었어요? 채영이는 아까 모서리에 발 박았는데. 다들 <laughs> 화이팅! 그 서름을 압니다. 저 뿌염했어요! 오. 뿌염하고 요거 핑크색 다시 하고. 여기 엄청 엄청 핫핑크인데 있는데. 케이콘 LA 기대 안 해요? 엄청 기대하죠. 그리고 그 LA가 공항에서 내리자마자부터 엄청 막 힐링된대요. 그래서 하고 싶어요. 머릿결 관리 비법? 트리트먼트를 엄청 해요. 근데 오늘은 제가 말리다가 덜 말려서 꼬깃꼬깃해졌어요. <laughs> 여기가 지금 덜 마른 상태에서 마른 머리들이에요. 꼬깃꼬깃. 오늘 너무 습해요. 저의 반곱슬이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공포영화. 지금 몇 시지? 보고 싶어서 오늘은 꼭 제가 켜야만 해가지고 이렇게 켰는데 되게 아무 말 하다 가는 것 같은데 오랜만에 Vlive 그러면은 여러분들 밥 먹어야 되니까 이제 바이바이. 왜냐면은 저 이제 연습하러 가야 되거든요. 저 요즘에 인스타그램이나 트위터에 사진 많이 올리려고 하고 있어요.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들 오늘 하루 행복하게 보내시고 내일 봬요. 그리고 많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4233분 보고 있어요. EV 어디? EV 저기 되게 많아요. <laughs> 저 지금 침대에 저 인형 반, 저 반 살고 있어요. 채영이가 누웠다가 마약 침대라 그랬어요. 너무 너무 잠 와서. 더 이상 있으면 약간 인형이 이렇게 구겨져서 잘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러면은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래요. 왜냐면 저는 여러분 덕분에 열심히 해볼 거거든요. 행복한 하루로. 그러면은 고마워요. 연습 너무 무리 안 할게요. 무리 안 해요. <laughs> 내일 음방 해야 돼. 하지만 열심히 할 거예요. 전 언제나 열심히 하는 지선이가 되겠습니다. 그게 싫어요. 안녕. 하지만 저는 연습을 해야 돼요. <laughs> 이중인격 같아. 연습을 해야 돼요. 안녕. 다음에 멤버들도 데리고 올게요. 오늘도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맞아. 기다리지 말고 내일 보자. 와. 밥 잘 챙겨 먹게요. 나 진짜 끌게요. <laughs> 안녕. 고마워요. 언제나. 와.